자, 오늘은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거야. 함수는 두 집합 사이의 관계를 얘기해. 자, 이 관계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되게 다양하게 있지. 우리가 흔히 쓰는 그래프가 있을 것이고, 또는 식이 있을 수 있을 것이고, 또는 표나 순서쌍이 있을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로 나타낸 것도 함수인 거고, 식으로 나타낸 것도 함수라는 거지. 자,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두 집합 사이의 관계인데, 이 두 집합이 무엇을 의미하냐? 우리가 흔히 바, 말하는 x와 y를 이야기해. 그래서 대부분의 함수는 x와 y가 반드시 들어가지. 근데 물론 항상은 아니야. 그래서 그 예외의 조건을 이따가 한번 살펴보자. 자, 이 함수에서 중요한 거는 이 함수의 목적을 잘 알아야 되는데, x의 값에 따라 변화하는 y 값은 알, 알고자 하는 게 함수의 목적이야. 그러니까 이 순서가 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 에프엑스는 있지만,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있지만 에프와이가 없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 자, 그렇다면 요거를 좀 더 한번 깊이 있게 이해를 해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뭐 x 플러스 오라는 함수가 있다고 쳐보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x에 따른 y값, 그러니까 y를 의미를 하는 거지. 자, 이거는 그래프로도 표현할 수 있고 지금 내가 쓴 것처럼 식으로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 또는 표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그래프로 표현하면 이런 형태가 될 거고, 표로 표현하면 자, 편의상 한 다섯 개만 표현을 해볼게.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지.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모두가 다 함수라는 거야. 자, 근데 이 함수가 우리가 함수의 목적이 x의 값에 따라서 변하는 y 값을 알고자 하는 게 함수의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함수에서 중요한 거는 x는 하나하나 하나 다 정의를 하지만 y는 거기에 따른 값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값이라는 거지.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함수를 설명할 때 x는 input, y는 output이라고 얘기를 많이를 해. 음. 그렇다면 자, y는 오라는 식과 x는 오라는 식이 있어. 그런데 여기서 둘 중에 하나는 함수가 아니야. 무엇이 함수가 아니냐면 얘가 함수가 아니야. 왜 그러냐면 y는 오라는 거는 x가 어떤 값이든지 되든지 간에 y가 오라는 거지. 음. 그런데 x가 오라는 거는 어떤 얘기냐면 X가 오일 때 y 값이 모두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렇기 때문에 x의 값에 따라 변화하는 y 값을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이거는 틀렸다는 거야. 그 또 다른 예로 이런 함수가 있다, 이런 식이 있다고 쳐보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오. 자, 흔히 말하는 원의 방정식이야. 얘를 왜 함수라고 하지 않냐면 이걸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런 식이 되잖아. 음. 자, 이런 형태가 되는데 문제가 있어. 얘는 x가 만약에 음, 어, 일이라고 해볼게. X가 만약 일이라면 y는 어떻게 되지? Y는 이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어. 맞지? 음. X가 일이라면 y의 값은 두 개가 존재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x의 값에 따라 변화하는 y 값을 알 수가 없는 거지. 어, 이걸지 저걸지 정답이 뭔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이 경우에도 함수라는 말을 쓸 수가 없는 게 그래서 그래.